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는 영 점 이구 퍼센트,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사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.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이 코스닥에서는 개인들만 순매수를 했고, 그리고 코스피에서는 개인하고 외국인들이 동시에 순매수를 했습니다. 업종별로 들여다보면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 전기전자업종 순매수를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외 운수장비라든지 금융, 보험, 뭐 운수창고 이런 업종들 순매수를 했고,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은 조금 아직도 수급이 좀 일치하지 않죠. 어, 개별 종목에 좀 집중하고 있다. 어, 각자, 어, 자신의 여건에 따라서 마음에 드는 것들을 매집하고 있다. 또 팔거나 팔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아, 그런데 한 두 가지 정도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합시다. 하나는 이 전기전자 쪽에 외국인들 순매수, 또 그리고 하나는 음, 여기 보면 음식료 있죠. 어, 요거 외국인들 순매수, 요거 두 개 정도 짚고 넘어가도록 합시다. 일단 미국 같은 경우는 음, 엔비디아 고점 논란에 대해서, 어, 계속 이야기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어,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삼성전자의 매출액인데, 어, 그리고 엔비디아는 그 절반 조금 되죠. 조금 넘죠. 아, 그런데 주가로 봤을 때는, 시가총액 봤을 때는 삼성전자가 요만큼 하다면, 어, 엔비디아가 현재 한 여섯 배 정도 이렇게 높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음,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, 어, 돈을 많이 버는 기업이 시가총액이 더 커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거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. 어, 엔비디아 주가 상승을 들여다보면은 정말로 하늘로 이렇게 날아올랐습니다. 아, 그런데 여기다가 그렇지 않아도 올라서 고점 논란이 있는데, 아, 이런 또 좋지 않은 또 뉴스가 나와버렸습니다. 여기서는 뭐 어떤 데는 조정이다고 이야기를 하고, 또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이거 있죠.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? 회사의 내부자들이 음, 지금 팔고 있다, 이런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. 이거는 좋지 않은 뉴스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지금 생각해 볼 때, 어, 예전에 우리가 여러분들 그게 기억나실런지 모르겠습니다. 네트워크, 제가 저도, 어, 지난번 겨울에, 어, 그 집에 애 따라 컴퓨터 배우러 갈 때, 음, 한 다섯 시간 정도 연속으로 배웠는데 옆에 놀고 있을 수 없어 가지고 네트워크 수업을 좀 들었어요. 들었더니 그 시스코라고 나오더라고요. 우리가 저기 뭐 아이피 주소 주고 받고 하는 그런 건데, 어, 그 회사가 예전에 닷컴 버블 때 엄청나게 올랐던 적이 있습니다. 지금 마치 이 엔비디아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인터넷이 발전하게 되면 네트워크 장비가 필요하다 이래 돼가지고 뭐 거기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던 적이 있어요. 어, 그 이후에 닷컴 버블이 꺼지면서 어, 그 종목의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죠. 아마 엔비디아도 그런 과정을 겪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거는 엔비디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이외에 이 반도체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그 다음 여러 가지 업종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미 이거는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뭐 들고 가거나 아니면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. 신규 매수 굉장히 겁나죠. 예전에는 이제 닷컴 버블을 생각해 봤을 때 네트워크 장비 없으면 안 된다 라고 했는데 어, 그쪽에 이제 거품이 꺼졌죠. 근데 그 네트워크 장비가 이제 보급이 되고 점점 되면서 인터넷이 발전을 해서 우리가 아는 여러 가지 포털들이 생기고 인터넷 서비스들이 생기게 된 거예요. 이쪽도 지금 엄청나게 많이 컸죠. 그러니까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 반도체 쪽 이쪽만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. 어, 다른 쪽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. 계속 지금 제가 음, 몇 달 동안 이 이야기를 지금 계속 드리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뭐 시가총액 이야기는 뭐 잠시 말씀드렸고, 또 그리고 음식료 관련해서 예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를 이 음식료는 이, 어, 확인, 확인을 한번 시켜 드릴게요. 음식료는 이 투신 쪽과 투신 쪽이 좀 매수를 했죠. 또 그리고 이 연기금 쪽에서 이렇게 매수를 해서 올렸어요. 근데 보면 최근에 이제 투신도 연기금도 이렇게 예전에 이렇게 매집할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좀 물량을 줄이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죠. 그래서 이쪽에서 외국인들이 그 물량을 받거나 동시에 매수하면 참 좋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손바뀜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어요. 그런데 음식료 최근 일주일 모습 보니까 사모펀드에서 뭐 가장 많이 팔았네요. 어, 그리고 뭐 연기금도 뭐 좀 팔았죠. 이번 주 내도록. 그리고 투신도 팔고. 어, 근데 외국인들이 그 물량을 소화하고 있다. 자, 이거는 이제 어떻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기관들이 팔다가 다시 들어올 수는 있지만 그래도 외국인들이 이제 저렇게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음식료 쪽에 어, 지수가, 그러니까 각 종목의 어떤 주가가 좀 조정을 받고 이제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다시 이렇게 올라갈 때 이제 외국인들이 물량을 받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이렇게 매집하는 음식료 관련 종목들은 관심을 가지고 어, 살펴봐야 되겠죠. 자, 요런 흐름, 요런 시장의 흐름 이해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.
자, 세력들이 오늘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들이 여섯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. 아, 하나 들여다보면은 일단 뭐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마땅하게 지금 접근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죠. 그리고 서연이화, 뭐 이 종목도 그렇죠. 음, 이 종목도 지금 접근하기가 좀 어렵지요. 이 종목도 <laughs> 접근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오늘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들 중에서 접근할 만한 종목들은 별로 없었다 이겁니다. 지수가 뭐 삼성전자 쪽으로 외국인들이 시가총액이 큰 종목 매수를 하니까 뭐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상승이 좀 제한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, 그 나머지 쪽으로는 지금 좀 조정이 진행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어 외국인들이 계속 물량을 모아가고 있죠. 그러면은 어 코스피 쪽도 분명히 우리가 매집할 만한 종목들이 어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좀 뭐 잠시 좀 쉰다 생각하고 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, 또 어떤 종목 다시 치고 들어오는지, 또 음식료처럼 저렇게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거를 좀 가만히 관찰하면서 조금 기다리는 게 좀 필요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